저한테 따로 DM만 몇백 분 이상 올 정도로 오전에 예쁘게 한 메이크업, 오후에도 살리고 싶다, 오후에도 이뻐 보일 수 있는 치트키 아이템 촬영하기 전에 한번 바르고 와라. 그때부터 와, 이거 대박이다. 확실히 일주일만 사용해줘도 기존에 있던 요철들 진짜 옅어지고 좀 개운해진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최근에 자기관리 영상을 올렸었는데 굉장히 또 핫했습니다. 저한테 따로 DM만 몇백 분 이상 올 정도로 정말 연락이 많이 왔었는데, 근데 또 저한테 피부결 관련해서도 질문을 많이 주셔가지고 제가 조금만 기다려달라, 영상 만들어 오겠다라고 했는데 오늘 영상이 바로 그 영상이에요. 요철각질에서 매끈광채 화잘먹 피부 만들기, 그리고 또 오늘 구독자 이벤트까지 제가 준비해왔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 놓치지 마시고 꼭 고정해두시고 그러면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 저도 정말 뒤집어져서 병원 간 시절도 있었고, 특히 계절이 이렇게 바뀔 때쯤 피부가 한 번씩 뒤집어져요. 계절이 바뀌면 무조건 손등부터 체크를 하는 게 제가 정말 피부가 얇고 잘 트고 올라오거든요. 특히 각질과 요철? 진짜 저랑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그 정도로 얼굴에서 트러블, 요철, 각질.
정말 많이 올라오는 편인데 그런 사람이 추천하는 두 가지 제품, 이 아이 정말 소개하고 싶어서 오늘 영상 준비했거든요.
우선 첫 번째로 짠! 퍼셀 유산균 원액. 솔직히 안 사용해본 뷰티 유튜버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저와의 첫 만남은 제가 어릴 때부터 요철이랑 각질이 있는 편이다 보니까 이제 뷰티 모델 일을 했을 때도 촬영장 전날이나 아침에 관리가 필수적이었었어요.
그래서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들을 또 정말 많이 사용을 해보고 뷰티 아티스트 선생님들한테 이제 조언을 많이 구했는데 그때마다 요거.
요거 한번 꼭 사용을 해봐라. 촬영하기 전에 한번 바르고 와라. 그때부터 와, 이거 대박이다, 이거 신세계다 했던 제품이거든요. 자, 이 정도면 또 제품력 정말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얘는 유산균 원액이 들어가 있어요. 정제수 단 한 방울도 들어가 있지 않은 무려 90% 유산균이 함유가 되어 있는데 전성분도 5개밖에 없는 진짜 말 그대로 유산균 원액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안 후 첫 단계 바로 발라주시면 되는데 물처럼 흐르는 가벼운 제형에 피부에 닿는 순간 바로 흡수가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러 겹 레이어링 하거나 토너팩처럼 사용을 해주는데 이게 자극 없이 편안해서 민감 피부분들도 손쉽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아무래도 유산균이 또 들어가 있다 보니까 향에 대한 호불호가 좀 있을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호거든요. 그래서 바를 때마다 되게 재밌고 좋아요, 기분이. 그리고 또 가장 좋았던 점은 메이크업 전에 사용해도 들뜸 밀림 전혀 없으실게. 그래서 0단계에 사용해도 정말 좋고요. 확실히 일주일만 사용해줘도 기존에 있던 요철들 진짜 옅어지고 좀 개운해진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꼭 한번 사용을 해보셔야 하는 제품이에요.
근데 유산균이 우리 피부에 어떻게 좋아? 라고 또 생각하실 수 있어서 제가 좀 자료들을 끌어서 가지고 왔는데요.
피부에도 유익균이 존재를 하는데 외부 자극이나 스트레스로 이제 유익균이 줄면은 피부에 이런 트러블이라든지 컨디션이 좀 많이 저하가 되니까 트러블, 자극, 컨디션 기복이 증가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장 건강을 위해 유산균을 먹듯이 우리 피부도 마찬가지로 유산균을 꾸준히 공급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피부 장벽을 더 튼튼하게 만들고 그러므로 또 피부결 자체가 좋아지면 화장할 맛이 나잖아.
그래서 피부 장벽이 튼튼해지니까 또 피부결까지 이렇게 탄탄해지고 건강해지는 그런 구조입니다.
저번 주에 제주도 여행을 가면서 얘 무조건 챙겨갔는데 그때 좀 피부가 좀 뒤집어졌었어요. 근데 얘를 0단계로 계속 지금껏 쭉쭉쭉 사용을 해주니까 저 진짜 피부 완전 깨끗해졌거든요. 푸석하고 아파 보였던 피부까지 좀 튼튼해지고 탄탄해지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또 해주는 것 같아요.
또 제가 이 제품을 어느 정도로 애정을 하냐면
보통 광고 PPL 같은 거 들어올 때 사용해봤던 제품이어도 그래도 어느 정도 테스트 기간을 거치고 좀 고민을 해서 가는 편인데 얘는 테스트 괜찮아요. 그냥 바로 가시죠 했던 진짜 유일한 제품이었어요.
그거 아니고서야 제가 어떻게 유튜브에 제 얼굴과 이름을 걸고 이렇게 단독으로 소개를 할 수 있냔 말이죠.
이런 분들께 추천드려요. 첫 번째로 피부가 망가지고 아플 때, 두 번째로 나는 어떤 걸 발라도 답이 없을 때, 첫 번째로 기초 케어 시작하고 싶은 거, 그럴 때 퍼셀 유산균 정말 추천드립니다. 유명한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이건 저만 진짜 알고 싶었는데 여러분들에게도 알려드릴게요. 오전에 예쁘게 한 메이크업, 오후에도 살리고 싶다, 오후에도 이뻐 보일 수 있는 치트키 아이템. 짠! 요거 247 초유 앰플 미스트. 아니 작년 하반기부터 뭔가 기능성 앰플 미스트들을 사람들이 굉장히 관심도 많아지시고 특히 올영 랭킹에 보면은 늘 상위권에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메이크업을 하면은 시간이 지나면서 좀 건조해지고 푸석해지고 좀 무너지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수시로 뿌려줄 수 있는 미스트 제품들을 많이 관심이 가셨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한 손에 착 감기면서 휴대성 너무 좋고 그리고 이렇게 뿌린 직후에만 촉촉한 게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서도 속수분이 유지가 되거든요.
이거 픽서 아니야? 할 정도로 메이크업을 좀 어느 정도 잡아주는 느낌이 들거든요.
중간에 메이크업을 잡아주면서 답답함 없이 물광 피부가 되니까 지금 같은 계절 필수시다.
근데 이게 또 대박인 게 K-팝 아이돌 배우분들의 전속 아티스트 선생님들께서
아, 이거 내돈내산템이다, 이거 좋다 라고 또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한 번 또 크게 바이럴이 됐던 제품이래요. 아, 솔직히 무대 화장 대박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이제 화장 끝나고 마지막 단계에 발라준다고 하니까 또 믿고 쓸 수 있을 것 같아. 다만 이게 분사력이 솔직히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 우리가 생각하는 안개 분사 이런 게 아니어서 좀 어느 정도 일정 거리를 두고 뿌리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뿌리고 얼굴을 이렇게 갖다 대는 그런 식으로 뿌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름이 초유 미스트잖아요. 초유가 무슨 의미지 하고 또 검색을 해보니까 초유는 포유류가 태어난 직후 처음 섭취하는 물질인데 근데 그때 정말 빠른 회복을 돕는 역할을 한대요. 그래서 피부에도 적용을 하면은 역시나 보호막을 형성하고 외부 자극에 대한 반응을 완충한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왔대요. 그래서 딱 하루 종일 내 피부 정말 좋은 상태로, 정말 최상의 상태로 계속 쭉 유지하게끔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분들에게 좋아요. 첫 번째로 오후만 되면 메이크업이 뜨고 무너지시는 분들, 두 번째로 수분은 필요한데 오일리한 미스트는 원하시지 않은 분들, 세 번째로 외출용으로 휴대성이 괜찮은 제품을 찾고 계시는 분들, 이런 분들께 정말 꼭꼭꼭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린 이 퍼셀의 두 가지 제품 둘 다 올리브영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 미스트는 2월 한 달간 이 예쁜 핑크 컬러로 또 만나볼 수 있다고 해요. 내가 만약에 핑크 덕후다 하시면은 이번 한정 컬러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유산균 원액은 기존 분리형 어플리케이터에서 일체형 어플리케이터로 변경이 되었는데 이거는 사용 편의성을 높인 거기 때문에 제품 신선도는 그대로 유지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혹시나 이 부분에 대해서 우려하시는 분들은 걱정 없이 그냥 사용하셔도 괜찮다라는 말씀 전해드리고요. 짠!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진심을 담아서 저는 진짜 좋은 제품 아니면 절대 네버 소개 안 하기 때문에 저를 믿고 또 퍼셀을 믿고 꼭 한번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는 관련해서 제가 더보기란에 작성을 해둘 거니까 꼭 한번 확인해주시고, 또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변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